정답은 D가 되겠고 C번에 contact는 네, 연락을 취하는 건데 얘들아, 요거 조심할 게 with 쓰면 안 되지? contact는 with랑 쓰지 말라라. Contact가 동사를 쓸 때는 with 쓰면 안 되는데 뭐 come 뭐 into contact with 누구랑 연락을 취하다 뭐 이렇게 이럴 때는 이제 요게 명사가 되는 거니까 with 쓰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뭐 come into contact with 이럴 때 이제 명사를 쓸 때는 누구와의 연락 이렇게 할 때는 이제 contact with가 되지만 동사를 쓸 때는 그냥 contact someone 이렇게 바로 제일 많이 틀리는 거라. 예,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contact 이런 것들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영어에 많아, 여러분. 제가 뭐 자동사, 타동사 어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영어에 이런 게 많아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 그러니까 동사일 때는 안 붙이는데 명사일 때 붙이는 거, access. 네, 명사일 때는 to를 붙이지만 동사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타동사야, 타동사. access. interview. 네, 동사일 때는 안 붙이지만 명사일 때 with 붙이는 거야. Interview, interview someone 이렇게 되는 거고 누구와의 인터뷰하면 an interview with someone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런 것들, contact, access, interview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 거야. 명사일 때는 붙이는데 안 붙이는, 동사일 때는 타동사로 쓰는 것들. 이런 것들 생각나는 대로 또 알려드릴게요. 네, 그런 것들이 있어. 그래서 나올 때마다 정리하시면 좋아요. 오케이.